지금부터 삼성 노트 앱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삼성 노트 앱을 받아 설치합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한 다음 삼성 노트라고 앱을 찾아서 삼성 노트 앱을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이 앱의 이름은 기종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앱이 설치가 끝난 다음에 내 스마트폰 화면에 삼성 노트라는 아이콘이 생겨 정상적으로 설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 노트를 설치한 후 스마트폰 화면에서 삼성 노트 아이콘을 찾아 빠르게 두 번 눌러 실행합니다. 그러면 오른쪽 화면과 같이 초기 화면이 나타나고, 초기 화면에는 현재 노트에서 가지고 있는 폴더 개수와 각각의 폴더의 이름과 몇 개의 노트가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맨 아래 플러스 기호는 새로운 노트를 작성할 수 있는 작성 아이콘입니다. 삼성 노트 초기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 화면과 같이 현재 노트 내의 형식이라든지 자주 사용하는 노트, 또 휴지통이 몇 개가 있는지, 폴더별로 각각의 몇 개의 노트가 있는지를 좀 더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초기 화면에 우측에 있는 설정 메뉴, 3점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맨 오른쪽에 있는 설정 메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삼성노트 설정 메뉴에는 클라우드와 동기화라든지 폴더 관리, 노트 스타일, 템플릿 변경 등 여러가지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템플릿을 어떻게 변경하는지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노트에서 사용되는 기본 템플릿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설정 메뉴를 누르게 되면 삼성 노트 설정 메뉴가 나오고 이 중 템플릿 변경이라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오른쪽과 같이 새 노트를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을 여러 가지 형태로 제공해 줍니다. 이 중 내가 사용하고 싶은 템플릿을 선택하여 기본 템플릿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성 노트를 이용한 노트 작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기 화면에서 배운 맨 오른쪽 하단에 있는 플러스 기호를 누르게 되면, 작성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오른쪽과 같이 내가 선택한 기본 템플릿을 보여주고 제목을 넣을 수 있는 제목 영역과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메모 본문 영역이 나타납니다. 맨 위에 제목을 선택하여서 내가 원하는 노트의 제목을 넣어 봅니다. 우리는 노트 연습 1이라는 제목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목 아래에 본문 영역을 선택한 다음 아래 키보드를 이용하여 오른쪽 화면과 같이 키보드 사용 입력과 같은 여러가지 내가 입력하고 메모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번에는 필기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영역 하단에 키보드 위에 보면은 필기체 입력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필기체 입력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오른쪽과 같이 필기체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고 실제로 손가락으로 이 화면에 눌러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예제에서는 필기체 입력이라는 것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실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체 입력에서 글자 색과 폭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체 입력 화면에서 글자 색을 변경할 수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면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글자 색들이 나타나고 빨강, 노랑, 파랑, 초록 여러 가지가 나타납니다. 이 중 내가 원하는 색깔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글자의 폭을 바꾸기 위해서는 오른쪽과 같이 이 글자색 위에 있는 그 스케일 바를 좌우로 이동하면서 17 폭을 52, 내가 원하는 글자의 폭으로 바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글자 폭이 어떻게 변했는지 또 글자 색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필기체 입력 화면에 손가락으로 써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필기체 입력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된 내용 중 원치 않는 내용을 지우기 위하여 화면 아래에 가운데에 있는 지우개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내가 지우고자 하는 위치에 손가락을 대서 마치 노트에, 책의 지우개 사용하듯이 손가락으로 좌우 상하를 문질러서 원하지 않는 내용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키보드 입력 시 글머리 기호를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키보드 입력 모드로 돌아와서 두 번째에 있는 글머리 기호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이 글머리 기호가 삭제됐다, 선택됐다 이렇게 오른쪽과 같이 on off 시킬 수 있습니다. 이 메뉴를 누르면은 생기고 다시 한번 다시 누르면은 없어지는 그 글머리 기호를 내가 넣거나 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자체를 바꿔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콘을 눌러서 글꼴 아이콘입니다. 글꼴 아이콘을 눌러 글꼴 스타일을 표시합니다. 굵게 한다든지 누여 쓴다든지 또 밑줄을 긋는다든지 여러 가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한 다음 실제 입력을 해보면 누운 글씨에 밑줄도 긋고 글폭을 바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키보드 입력에 있어서 글자 색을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입력 화면에서 가운데 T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누르게 되면 글자의 색깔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나고 내가 이중 원하는 글자 색을 선택하면 됩니다. 실제 빨간색을 누른 다음 글자를 입력해보면 오른쪽 화면과 같이 글자 색이 변경됨을 알 수 있습니다.
키보드 입력에서 글자 배경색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키보드 입력 메뉴에서 글자 색 옆에 글자 배경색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글자 배경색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나고, 이 중 내가 원하는 배경색을 설정하면 오른쪽과 같이 글자가 입력될 때 배경색이 하얀 것에서 검정으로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키보드 입력 시 글자 크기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키보드 입력 메뉴에 맨 오른쪽에 글자 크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현재는 20 크기입니다. 이것을 누르게 되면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크기들이 나타나고, 그중 내가 원하는 사이즈, 우리 예제에서는 오른쪽과 같이 40을 선택하면은 글자 크기가 20에서 40으로 바뀌어서 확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필기체와 키보드를 입력해서 내가 원하는 내용을 메모를 하고, 메모가 끝난 다음에는 제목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 저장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 화면과 같이 초기 화면에 노트 연습 1이라는 우리가 넣었던 제목의 노트가 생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노트에 머리글이 있는 본문 내용을 표시하여 주기도 합니다. 보는 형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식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2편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된 노트를 수정 편집하기 위해서는 목록에서 해당 노트를 선택합니다. 우리 예제에서는 노트 연습 1을 두 번 빠르게 눌러 노트를 열어서 오른쪽 화면과 같이 이미 작성된 그 본문 내용이나 제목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노트의 실제 실행 화면입니다. 삼성 노트를 실행하면 초기 화면이 나타나고 좌측의 메뉴를 볼 수 있고 오른쪽에 설정 메뉴를 통해서 템플릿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한 다음 초기 메뉴로 다시 돌아와서 플러스를 눌러서 새로운 노트를 작성합니다. 노트의 제목을 먼저 입력하고 노트 제목 입력이 끝나면 본문 영역을 눌러서 키보드를 이용하여 노트 내용을 입력합니다.
필기체 입력을 위해서 필기체 입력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필기체 입력 화면이 나타나고 아래에 필기체 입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글자색을 변경하기 위해서 글자색 아이콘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글자색을 선택할 수 있고 글자 폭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깔이 바뀌었고 폭도 바뀌었습니다. 배경색을 아이콘을 할 수 있고 또 지우개를 해서 획 지우개를 선택한 다음 눌러서 좌우 상하로 이동하면서 입력 내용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입력을 위해서는 키보드 입력 아이콘을 눌러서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두께를 변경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키보드 입력을 통해서 키보드 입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중간에 나타납니다. 글자색을 바꿀 수 있는 <clears throat> 글자색 아이콘이 있고 이것은 글머리 아이콘, 정리 아이콘 되겠습니다. 글꼴 스타일을 눌러서 볼드나 이탤릭, 밑줄 긋기 등을 선택하게 되면 글자의 두께, 또 누운 글씨체, 밑줄이 선택되어 실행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뒤에 네모 박스가 있는 것은 글자 배경을 바꿀 수 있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 아이콘. 그래서 글자 색상을 바꿔보기 위해서 글자 색을 아이콘을 눌러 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글자 배경색을 눌러서 먼저 글꼴 스타일을 원래대로 돌려놓은 다음 글자 배경색 아이콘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글자 배경색을 검정으로 선택하여 확인해 봅니다. 다음에 글자 크기를 눌러서 글자 크기가 바뀌었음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글자 크기 아이콘이 누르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크기가 보여지고 40을 선택했을 경우에 글자 크기가 40으로 변경되어서 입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 노트 작성이 다 끝난 다음에는 이 화면 노트 작성 화면에 좌측 상단에 대해서 눌러서 누르게 되면 초기 화면에 노트 제목으로 입력한 노트 연습일이 나오고 다시 눌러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메모를 할 수 있는 앱 삼성노트의 기초편을 배워보았습니다. 이 강의를 다시 보면서 하나씩 반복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삼성노트 앱 2편, 주로 삼성노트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